지금 당신의 눈에 보이는 건 삼성. 그리고 그 삼성의 비전을 현실화시켜온 우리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의 리더 삼성 SDS입니다. 삼성 SDS의 AI 기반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 브라이틱스 AI는 매일 수집되는 45테라바이트의 데이터를 20배 더 빠르게 분석 예측하고 딥러닝 기반 영상 분석으로 결함을 자동 분류합니다. 이를 통한 smart factory의 완성으로 삼성은 세계 넘버원 브랜드가 될 수 있었죠. 우리의 물류 솔루션 첼로는 각종 위험 요소를 분석하여 최적화된 물류 계획을 수립하고 빅데이터로 화물 도착일까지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. 게다가 가장 앞서 현장에 적용한 블록체인 플랫폼은 계약 처리 시간을 실시간으로 단축했고 IoT와 연계한 원산지 증명으로 모든 제품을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전 세계로 보내게 되었습니다. 우리는 또 매장 내 IT 센서로 수집한 고객 행동 데이터 분석으로 가능해진 고객 맞춤 offering으로 삼성의 매장 서비스를 혁신할 수 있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빅데이터 분석으로 판매 예측 정확도를 50%에서 80%로 끌어올려 데이터 기반의 마케팅 의사결정이 가능해졌습니다. 더욱이 이 모든 서비스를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hybrid and multi cloud 환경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. ERP, SCM 등 고객 핵심 업무까지 말이죠. 제조부터 물류, 그리고 고객 접점까지 삼성의 디지털 혁신을 실현시켜온 삼성 SDS. 그리고 이제는 당신의 비전을 현실화시키겠습니다. Realize your vision. 삼성 SDS.